어, 인터넷 검색하다가 우연히 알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많이 망설였습니다. 내 얘기를 남에게, 남에게 들려주는 게 좀 쉽지 않은 선택이었습니다. 친절한 어떤 안내, 또 제 마음을 읽어주는 그런 것들에 힘을 받아서 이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성긴급전화 일삼육육 대구센터 총괄팀장 박외숙입니다. 여성폭력 초기 지원 체계로 가정폭력, 성폭력, 성매매, 스토킹, 교제폭력 등으로 긴급한 구조, 보호 또는 상담을 필요한 여성들의 피해 상담과 인권을 보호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섯 가지 사업 영역으로 분류하여 촘촘한 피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전화, 내방, 방문, 사이버 상담의 방법으로 스물네 시간 실시하고 있으며 피해자와 동반가족을 긴급 보호하고 필요시 치료 회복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방하기 힘드신 분을 위해 직접 찾아가는 방문 상담을 실시하여 수사, 법률, 행정, 의료기관 등의 동행 지원 서비스를 하고 있으며 경찰, 행정기관 등 사백팔십여 개의 유관기관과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내담자들을 효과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체계 구축으로 관련 기관과의 유기적인 연계를 통한 피해자 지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첫, 그 첫 번째로 상담 지원으로 피해 사실 확인과 피해자와 자녀의 안전 여부와 욕구를 파악하여, 두 번째 의료수사 법률 지원으로서 내담자의 신체적, 정신적 위기 상황에서의 병원 진료와 치료비를 제공하고 고소사건 처리를 내담자와 동행하여 증거확보, 증거수집, 수사 절차를, 수사 절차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행정 지원으로 주민등록 열람방지 제한 및 등초부, 초본 교부 제한, 피해 아동의 비밀 전학 등을 위한 서류 발급과, 네 번째 외부 사례회의를 통해 장기적이고 복합적인 문제를 가진 피해자 대상으로 다양한 지역 자원을 활용하여 연속적이고 포괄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경험이 풍부한 상담원들이 스물네 시간 안전요원이 배치된 안전한 환경에서 원스톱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스토킹 피해 전담기관으로 지정되어 피해자 지원을 돕고 있으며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언제나 든든한 가족, 여성가족부.